320페이지에 추가 공제부터 5강을 하겠습니다. 3시간밖에 안 남았네요. 자, <clears throat> 이건 박스 처음에 보면 경로 우대자 공제, 여러분이 좀 전까지 같이 공부했던 기본 공제를 받으셨던 분이 70살이 넘어가면 100만 원을 더 해드린답니다. 오케이? 조심할 건 기본 공제 대상자니까 제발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니라 여러분, 배우자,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하다못해 아들, 딸이 70세 넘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100세라고 보시면. 그죠? 이러니까 제발 엄마, 아빠가 아니에요. 이래서 여러분이 150만 원을 받아 먹었던 분들이 나이가 70세가 넘어가면 100만 원을 더 공제해 주실 거고요. 그분이 장애인이면 200만 원을 더 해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장애인이면 기본공제 150에 200이니까 350이죠. 꽤 큰 거잖아요. 오른쪽에 장애인 정의가 나오네요. 박스 1번에 장애인 복지법이니까 뭐예요? 흔히 팔다리 없는 분, 시각, 청각 장애인이, 그건 정부가 장애인 등록증이나 장애인 수첩 등이 있습니다. 이러신 분들은요. 맞죠? 그 다음에 2번 눈으로 읽으시고요. 아까 개정세법 할 때 제가 어떤 말씀 드렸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빨리. 이걸 장애 발달 재활 서비스, 여러분 이거 빨리 요걸 입증하는 서류가 뭐라고요? 어렵다고 그랬죠, 제가. 그렇죠? 없어요, 현행 법에도. 그래서 이건 여러분이 요 장애 아동이 만약에 1번이나 3번이나 4번이나 5번에 해당되는 분이면은 그걸로 입증이 되면 되는데, 에? 다른 장애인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면 이건 병원에 가서 의사한테 우리 애가 이런 법에 따라 이걸 받는 사람인가요? 라는 확인서를, 그렇죠? 병원이나 의사한테 직접 받아서 연말정산 담당하는 분들에게 이게 올해부터 새로 생긴 장애 발달입니다. 별도로 입증하는 서류가 없답니다. 병원에서 의사가 확인한 겁니다. 이렇게 주장해서 200 받으셔야 된다. 빨리 그냥 웃겨. 안 웃겨 여러분요?
뭔 법이 그래? 이런 걸 만들면 어떻게 입증하라는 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닐까? 너무 기대하지 마, 여러분, 우리나라. 이해하시죠? 그냥 이렇게 나온 거 어디야 이렇게 생각해요, 여러분이요. 이걸 만든 공무원들을 비판하고 싶은 마음도 없어요. 이해되세요? 그냥 우리는 현실적으로 알아서 합시다. 이런 게 새로 나왔는데 이걸 입증하는 게 없대. 그러니까 누구한테 물어도 몰라. 묻지 말고 병원에 가서 이런 걸 입증할 수 있는 서류나 의사의 확인서들을 받아서 가지고 오라라고 그러란 말이야. 이해하셨죠? 아마 동료들이 이걸 얼마나 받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알려주세요. 그 다음에 3번, 4번 하지 말고 5번이 뭐예요, 여러분? 지병에 의해 평상시 치료를 요하고 취학이나 취업이 곤란한 상태에 있는 항시 치료를 요하는 <clears throat> 중증 환자예요. 그러니까 이건 여러분 팔다리 시각 청각 장애인은 아닌데 의학적으로 아픈 겁니다. 맨 마지막 줄에 보면 중풍 환자, 말기 암 환자 이런 환자들입니다. 다만 절대로 조심해야 돼. 한 장 앞으로. 319페이지 이 의학적인 환자들은요. 반드시 병원에서 여러분 요 장애인 증명서를 받으셔야 된다. 그러니까 요건 병원의 원무과에서 끊어주는 거예요. 원무과에서 동그라미 12번에 보면 여러분 장애 내용이라고 나오고 제 몇 호라고 나오죠. 여기에 숫자가 3, 제3호라고 써 있으면서 밑에 진료자나 발행자의 서명이 있어야 된다. 이해해요? 요런 거. 그러니까 이게 쉽게 병원에서 이걸 안 끊어주면 뭐야? 쉽게 말기 암 환자는 아니란 뜻이에요. 초기 암 환자 안 끊어줘요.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끊어달라고 요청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병원의 판단하에 끊어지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요거 받아와야 암 환자들이 장애인이 돼요? 칠판. 그럼 뭐가 되는데? 누구라도 아프니까 그냥 저라고 그래도 되고 여러분이라도 그래도 돼. 저나 여러분의 엄마 아빠가 60세는 아니야. 그러나 이 장애인 증명서가 떨어지면 뭐야? 장애인은 나이에 제한이 없기 때문에 엄마 아빠 공제가 된다고. 연간 소득이 100만 원만 이하라면. 이해하셨어요? 요거 조심해서 받아오시고요. 그렇죠? 요걸 받아서 넣어주시는데 일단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내가 아니라 병원에서 끊어준대. 확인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가 또 하나가 뭘까 여러분? 이게 약간 애매합니다만 여러분도 꼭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자 봐요. 여러분의 동료가 있잖아요. 동료가 엄마 아빠 공제를 올해는 소득공제를 신청 안 한 거야. 그러면 전년도에는 신청했단 말이야. 그러면 시간 되면 한번 물어봐줘. 올해는 왜 엄마 아빠 안 받았어? 엄마 아빠가 올해는 소득이 100만 원 넘으시네? 잘했구나. 다른 형제자매가 받기로 해서 잘했네. 근데 불이하게 뭐야? 엄마 아빠 돌아가셨어. 아까 배웠잖아. 돌아가셔도 올해까지는 해준다라고 그랬죠? 몰랐으면 공지해주고 돌아가신 김에 묻자. 뭐라고 말해?
병명은 뭐 암이지 뭐 그렇지? 그럼 바로 가서 뭐야 병원 가서 이걸 띄워라 그러면 어떻게 돼? 200만 원 추가 공제가 되고 이따가 전액 공제 의료비로 탈바꾸면 돼요. 알았나요? 이런 걸 도와주라 말이에요. 동료가 모르는 걸. 제 말 이해하셨어요? 이런 거 도와주세요. 도와주셔서. 그리고 또 항상 말해요, 저는. 이런 걸 받아오면 60세 안 넘어도 엄마 아빠 공제가 되는 거예요. 20살이 넘는 아들, 딸도 공제되는 거야. 맞죠? 그죠? 맞죠? 이런 거 여러분 건강할 때 참 건강한 게 조심하다라고 이해를 해줘요. 제가 아는 어떤 분은요. 그죠? 너무너무 좋은 화목한 집안이에요. 돈도 많고 아빠 직업도 굉장히 좋고요. 그렇죠? 근데 갑자기 엄마가 암에 걸렸어요. 엄마가 이제 저보다 한두 살 정도 뭐 비슷한 나이구나 엄마. 그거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뭐 암이라는 게 있잖아요. 잘 완치가 어려워요. 그런데 아들내미가 30 정도 되거든요. 여러분 절대로 조심하세요. 길 건너가다가 길에 택시 잡을 때는요. 이 도로에 나와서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 위에서 잡아야죠. 밑에서 잡자가 쳐가지고요. 그냥 전신마비가 됐다고. 이게 얼마나 가정이 풍지박산데. 맞겠죠? 그죠? 그죠? 아들은 갑자기 그냥 온몸 하나 못 움직이고요. 엄마는 암이고요. 그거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도 어떻게 해요, 그냥. 그런데 참 좋더라. 할머니가 계신데요. 할머니가 엄마가 암이니까 그렇잖아요. 그 어린애를 데려다가 할머니 집에서 케어를 해요. 정말 기적이 일어나서 걸어다니고 이랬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엄마도 암 낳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다 장애인 증명서에 따르는 뭐예요? 그리고 엄마는 장애인 증명서고 그 아들은 전신장애가 왔기 때문에 장애인 등록증이 나오겠다. 그렇죠? 이런 걸로 해야 공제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소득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이렇게 아프면. 이런 거. 마지막 질문. 아까 또 마음 아프다. 아까 여러분 어린애가 태어났죠. 근데 아파서 죽었다고 그랬죠. 대답. 걔는 기본공제 150은 무조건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맞죠? 빨리 대답. 얘는 빨리. 장애인 증명서는 나올까 안 나올까 병원에서. 갓난애기가 태어났고 올해 병으로 죽었어. 태어나자마자 장애인이 아니에요. 그냥 어렵다고 그래 빨리. 어렵죠? 판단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판단을 요구하지 않아. 이런 질문이 들어오면 기본공제는 무조건 돼요, 동료야. 다만 장애인이다 아니다는 내가 판단 안 하니까 병원에 가서 장애인 증명서 발급을 요청해봐. 나오면 우리는 무조건 따지지 마. 200만 원 장애인 공제해 주시면 되고 안 나오면 기본공제만 해주는 거야. 그냥 빨리 또 웃어. 안 웃겨 여러분? 안 웃겨? 난 웃긴데. 왜 이런 게 답이 잘 없을까? 그냥 이해해 여러분. 연말정산은 이런 세법이야. 이해하셨어? 1 더하기 1은 2가 아닌 게 연말정산이야. 그러니까 그냥 가.
이렇게 실무자잖아 우리는. 장애인 증명서가 나와야만이 우리는 해줄 수밖에 없는 현실이에요. 이해하세요? 여러분의 오지랖으로 넣어주시면 안 된다 이거. 책임져야 돼 여러분이. 그러면 이거 웃기죠? 왜 이런 게 답이 없는지 저도 웃겨요. 320페이지 박스 세 번째 가면 부녀자 공제입니다. 이건 여자만 됩니다. 여러분이 첫째 줄에 종합소득금액은 근로로 바꾸시면 됩니다. 여성 근로자가 근로소득금액이 3천만 원 이하입니다. 칠판 얘를 따지는 겁니다. 얘가 3천만 원 이하인데 여자 근로자야. 이 여성 근로자가 남편만 있으면 50대고요. 남편이 없는데 기본공제 부양가족이 있으면 어린 아들, 딸, 그다음에 뭐야, 늙은 엄마 아빠가 있고 여자가 세대주야. 여러분 다만 50만 원밖에 안 해줘. 더럽게 조그맣죠? 50밖에 안 해줘요. 여자가 50에 너무 적고요. 이거 현실적으로요. 한부모 가족 공제 잘 봐요. 이건요. 1번 배우자가 없는 사람이래. 칠판 배우자가 없는 사람 세 분류 얘기를 해봐. 뭐예요? 배우자가 없는데 지금 아들, 딸이 있다는 얘기야. 이혼, 또 사별, 엄마 아빠가 죽었어. 또 미혼인 상태에서 태어난 경우. 이해돼요? 요게 다 걸려요. 그러기 때문에 이 한부모 가족 공제는 남녀를 불구하지 않아. 오케이? 누구든 간에 남자든 여자든 이런 상태에서 어린 아들, 딸이 있으면 기본공제 150에 100 더해준다. 돼요? 아, 그림이 안 좋잖아. 세대주도 안 따져요. 이럴 때는 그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해되고요. 남자도 되는 거고요. 여자라면요. 한부모 가족공제 100을 받으면 부녀자 공제 50은 받을 수 없는 거예요. 받을 수 없어요. 알아놓으셔서 요런 게 추가 공제를 받는 겁니다.